<laughs> 나이스.
지랄한다.
<laughs>
좀 세 보입니다.
어. 손 잘 뛰게 생겼네.
누구 연골이 더 많이 남습니다.
어? <laughs> 아, 이게 이거랑 이걸 봐야 될지 이거를 봐야 될지.
아니지, 이거 봐야 돼 무조건.
맞지?
이렇게 하면서 골 넣으면서 확대하고.
아.
근데 안 된대 이게.
어. 아, 그니까 이래 보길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보다가 이래 봐진다.
어.
어어 하면 이제 봐지고.
아. 그러니까. 야, 이거를 아, 고정을 시키면, 아, 고정시키면 하나 할 수 없네.
안 되지. 이게 픽스를 하잖아. 그래서 내가 이거 안 놔두는 이유가 픽스하면 이마들이 안 움직이거든 우리 애들이.
어. 어. 아, 그렇지.
절대로.
존나 보다 눈 존나 아프겠네 이거.
이때는 이렇게 확대를 좀 해주고.
뭔데? 야, 근데 진짜 잘하는 잘한다.
누구?
재영이는 잘해 진짜. 인정 안 하나?
아 하지. 예, 아니 진짜 뭐라 해야 되노? 사실 정석이지.
맞지?
됐다 마무리! 그냥 마무리! <laughs> 돼지 같은 게. 주세요. 헛다리! 헛다리! 없다 없다. 좋됐다. 이제 못 잡는다. 좋됐다.
어?
<laughs> 오 씨발.
점점다.
성환아 마무리 가져가라. 정신 올, 정신 up. 됐다. 아. 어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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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또 시작이다. 형 가보자!
가자 가자.
가보자! <laughs> 야, 근데 정말 알고 맨날 가보자. 오, 맞네. <laughs> 오, 아우, 나우, 나우, 아우.
아, 이것도 잘해야겠네.
니 다 쪘다며?
이렇게 입구도 여기.
아,
형님 양주랑 별로 아직 이거 잘 안 친하죠?
응? 응.
양주 나온나 이렇게 얘기를 왜 안 하네?
아니, 내가 확대하면 된다.
<laughs> 아 이게 몸을 <laughs> 아직 불편하네.
<laughs> 아, 나이스. 야, 이 존나 이거 사시 되겠다 이거. 계속 이래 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지. 보면 선생님 양손으로 보면 이렇게 확대를 해줘야 돼요. 머니까.
아, 좆됐네.
양손으로 이렇게. 그렇지. 이거 숫자가 있다 이거.
어.
3배. 형님이 편한 대로 하면 돼요.
이거 확대하면 화질 깨지는 거야 이거?
아니요, 별로 안 깨져요.
아.
자리만. 됐어, 고. 실을 빠지고. 전혀 아니다. 아, 좋아. 안 될 줄 알았는데 됐네.
<laughs>
됐다.
얘 근데 준종 다시 살 좀 찐 거 같은데.
아니.
아이가.
또 빠졌어요.
더 빠졌나? 배는 거짓말 안 하는데.
원래 배에 좀 올챙이 배. 됐다! 됐다! 아니, 마무리 안 해야 될 때라고 있네. 누가 마무리 했노? 그러니까. 올려, 올려!
형 올려줘!
짱구야! <laughs> 아유, 우리 애들 목소리 진짜. 아유.
<laughs> 와 울러?
그러니까. 애들이.
아니 장호는 존나 두껍하게 나올 것 같은데. 형 올려줘!
올려, 올려. 전혀.
윤호 이거 커버 나이스.
잠깐만.
왜?
좋다.
좋다. 나이스.
저거 땡기라. 반대 전환. 아, 이래 보면 또 뛰고 싶고. 아.
니 근데, 야, 니 근데 허리도 아프고, 니 발도 아프고, 니 다 아픈 거야, 이거? 출발.
아, 우리 그 차고 나서 내 이제 총성 가갖고 계속 누워 있어.
어. 계속?
허리가 뒤틀려갖고 못 움직여가지고. 됐다, 됐다, 됐다. 짜야 돼, 감자.
아, 헤딩은 상부 대가리가 대장인데. 아씨.
<laughs> 대가리.
야, 가보자, 가보자!
됐다. 아.
아, 깨비.
도시 좋아.
어, 나이스.
아, 까비.
어, 나이스.
앞에. 됐다. 그대로 가자. 없다, 없다. 혼자 가, 혼자 가, 혼자 가.
예, 카메라 찍는 사람도 뭐 줘야 되는 거야, 이거 씨. 와, 돌았대. <laughs>
그러니까 그거지. 내가 경기 안 차고 카메라만 계속 찍겠다 하면 이제 회비 면제.
어. 선종이.
솔직히 개새끼 한두 번 열심히 찍다 잘한다 하는 열심히 찍다 귀찮으니까 이거 카메라 떨구고 찍더라. 씹으면서.
<laughs> 시작다, 시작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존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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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중. 간다. 아니 그렇게
다시 갔는데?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 아니지. 짧게. 와이라노.
야, 니 어제 선주랑 술 먹은 거 알잖아.
어.
뭐 안 오노?
선생님 막 4쿼터 차는 거 알아 역시.
아, 4쿼터 차는 건잖아.
4쿼터. 됐다. 장사 간다. 자, 반대, 반대, 반대. 성아이, 성아이 빈다. 아니다, 늦었다. 됐다, 성아이다.
됐다.
아, 페이스가 세밀하지 않네.
아니, 무릎이 덜 났어. 무릎 맞나?
누구?
장세 무릎이 아니고 그때 딴 데 아니었나?
어디였지? 정말 모르겠나? 아, 발목, 발목.
아니다, 저만 그때 발목. 아, 근데 장세 무릎도 안 좋은갑네.
지금 아파트 형님 그거
어.
지금 하자 점검하러 가거든.
어.
아, 지금 사람들 난리 났다.
왜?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야, 우리 집도 존나 많이 나왔거든 처음에. 그래 무슨 씨발 이따위로 만들어놨냐고 하니까, 아 원래 그러면서 전부 다 이제 하자보수 하면서 맹그러집니다 이지랄하대. 그 건설 업체에서 얘기하더라. 내 그 사무실 찾아갔다 이가.
야, 전원 가야 된다.
누가 갔는데 지금 가면?
정신 올려, 올려. 어?
아파트 점검 누가 갔는데?
내일 가야 돼.
아 내일? 아 그래 무조건이다.
업체 끼고 간다.
형 돌고래였는 것 같은데 한 명.
볼이 안 도네.
야, 여기 누구 건우 그 형님은 누군데?
가운데 7번.
아.
가승아, 가승아. 근데 둘이 이래 걸어니까 또 그 형님 누가 형님인지 모르겠네.
<laughs>
선생님 어디 있습니까? 이래야 되겠다.
알았어. 할로? 어중앙님. 괜찮네. 팔 하나 안 주소 하나 안 쓰면 되죠 뭐. 팔 하나 안 쓰면 되죠 뭐.
그래 뭐.
나온다.
어? 오뎅 안 끓이나?
형님 근데 어제 왜 안 들어왔? 어제 왜 안 내려왔는데요?
네가 술 먹고 씨발 너희들이 전화해가 내 잔다고 전화하지 마라 안 하더나.
아니, 그거 딱 카톡 하자마자 바로 전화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전화하지 마라고 했잖아. 자든 안 자든.
됐다. 마무리. 아!
아 깨비.
야 오늘은 장세다.
장세발이.
<laughs> 이게 뭔데?
설교 닮았다고요?
아.
장세가 니 장세 영상만 니 죽인다더라.
음. <laughs>
니 조깅 해봤나? 응? 조깅. 트는 거랑 해봐라. 몸 트는 거랑.
나이스 재용이! 아, good!
아, 진짜 지긴다. 빡빡하이 마마마. 아, <laughs> 진짜 완전.
아, 백 젖히고 또 왔네.
One pick, one pick, one pick.
58kg.
58은
야, 58은 지지바 아이가.
65다 임마. 간다!
참 58 되는 거 아이가?
공잡 50 얼마나 뛰어야지 58kg 되는 건데 진짜.
Good!
존나 뛰던데.
<laughs> 어.
존나 뛰지 저거.
아, 자는 어.
좋됐다. 좋됐다. 오! 좋될 뻔했다.
아니 진짜 정말 그 두 개의 심장이다 진짜.
연비 존나 좋을 걸 이제.
어.
그냥 우리 지금 둘 다 윙백이 연비 개 좋잖아요.
연비.
정식이도.
아, 정식이.
내가 또 먹을 내가
<laughs> 대답이 왜 그런데?
<laughs> 아니다. 아, 이거 편집해래.
아, 정식이.
정식이 잘하지. 아니, 정식이 체력 좋지.
볼 때 밥도 얼마 안 먹게야.
누구? 재영이 미친놈이야.
<laughs> 근데 존나 많이 뛰는 연비 좋다 이가.
아, 아니다. 왠지 저런 아들이 고봉밥 먹는다. 고봉밥.
저 이제 고만 보면 이제 똥 하루에 8번 싸야 돼. 차 지나면.
이게 미들이 안 도네. 밑에서 돌아야 되는데. 축구 가지러 갈까?
또 시작이네.
간다! 다시! 성아 다시! 됐다. 혼자 있다 이거. 됐다. 아!
어, 굴렁쇠 씨발 굴렁쇠 또 진짜. 아.
굴렀어.
하하.
발바닥 굴렁쇠만
와!
어, 나이스.
아!
아, 까비.
골대 어딨냐?
야, 굴렁쇠!
아.
아, 씨발 굴렁쇠 진짜.
논스톱으로 차야지.
굴렁쇠 신선했다.
아. 정말 그만 얘기했는데 또 굴렁쇠 하고 앉았네. 아, 안 들어 처먹는다 전부 다.
아, 근데 우리 점점 돼지 새끼들이 많아서 이제 유니폼 안 맞고 다 조끼로 <laughs> 바꾸네.
야, 이거 하면 조끼팀으로 바꿔라 그냥. 안 되겠다.
만다 유니폼 맞춰.
돈 아깝네. 오, 와, 속았어. 카메라도 속았어.
실에 벌초했네 맞아.
좋대 벌초 이제.
씨발 이거 카메라 때문에 다들 멘트 하나 치려고 씨.
<laughs> 욕심이 많네.
됐다.
어, 됐다.
정신아 버텨. 아, 목이 말이 있노.
오, nice.
실은 더 파면 안 된다. 더 파면 안 된다.
와우.
실은 등지는 건 안 된다.
왼쪽이
와, nice good.
Nice.
전조 체력 빠진 것 같은데?
어, 그니까 약간 비틀비틀거리노.
누구?
전조.
점점 힘이 없다 지금.
진짜 안 차는 것 같아.
그 미드필더였을 것 같아.
요새.
미드필더지.
아, 씨발 계속 확대하고 있었네. 아씨.
괜찮아요. 야, 양말 남는 거 없나?
내 있다.
어, 형님 지금 들고 있어요.
어, 네, 새거 있다 가방에.
어, 아.
또 살라고? 좆대 뻔했마.
한번 생각해보고.
어?
한번 생각해보고.
저 버렸습니다. 대한민국 좋습니다.
오, 됐다. 아.
아, 깨비.
오, 깔끔한 매너.
찬호님 방금 처음 불렀다. 맞지?
그지? 심판이 아닌 것처럼.
어. 근데 경기가 깔끔하네.
그러니까.
어, 심판이 호로에게 안 불렀으니까네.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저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는 거 말고 상구처럼 불어야 될 때 안 불고 그냥 계속 그 카메라에서도 얘기하더만 EPL처럼 개소리하고 있더만.
아, 그거는 좆대지. 어. <laughs>
상대편이 계속 정말 심판 볼 줄 아냐고 내한테 물어봤다.
어. 좆대.
누가 심판이었는데?
<laughs> 상보.
어? 상구 심판 내가 그래 얘기했거든. 픽해가지고.
픽했다고?
어 됐다.
어, 됐다. 누군데? 아, 성우가. 아, 깨비.
아, 어디서부터 헤딩하노?
와, 근데 저 일에 옹기옹기 모여있을 때는 잘 안 민다.
그러니까.
확대를 해도. 어, 나이스! 어, 진아. 아, 지렸네.
카메라 봐서 그렇다. 여기서 바로 보였다.
아, 진짜가.
실수한 것 같은데.
아, 진짜가. 방금 사람한테 가려갖고 존나 화려하게 나가는 것처럼 보였다. 와.
발이 좀 끝나갔다.
아, 진짜가. 어.
양주 오래 갔네, 얘가. 결혼. 어? 언제? 야, 얘기를 안 하노. 오늘 한잔 먹어야 될까, 이가. 그래서 니 눈이 존나 붓고 말을, 눈이 존나 충혈됐구나.
상태 안 좋다 지금. 조금만 있다가 먹자.
좋됐다. 이거 양주 앞에서 실수하면 욕 개처먹겠다. 좋됐다. <laughs> 오늘 안 차겠다.
아, 일단 기다려준다 지금.
어?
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준다.
아, 타이밍이 안 나.
<laughs> 아, 큰일 났네. 오늘 마치고 국밥에 소주가.
아, 양주 뭐 들켰나? 성격이나 뭐 이런 거 들켰네.
보인다 보인다.
아, 벌써 보이면 못 자노. 아, 안 뭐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좋아. 자고 대시 앞에. 아, 정말 대시가 안 가네.
버스가 땅에 깔아놔야 돼. 붕 떠갖고 막.
아, 패스가 안 되네.
야, 30분 경기가.
아니야, 쉬워.
어.
30분.
아니, 30분 욕할 뻔했다. 방금 반밖에 안 됐는데, 와.
지금 15분 됐죠?
18분. 어, 아니다. 아까 장세 거. 아, 18분 맞는 것 같은데.
어, 맞다. 여기 위에 시간 있잖아.
아, 그래, 18분. 아니, 근데 아까 내 경기 시작할 때 하는 게 아니고.
일하고 바로 온 거 아이가?
아, 맞다. 18분 맞다. 18분 맞다.
저기 보고 있어요.
응.
일하고 한 잔 먹고 온 거 아이가?
아, 근데 안 보네, 볼이. 가운데서. 야, 가운데서 볼 좀 더 돌아야 한다.
안 돌리기 시작하네.
이따 오네. 좋대다.
좋아요. 안 들려 이상.
됐다. 됐다. 성우 가자. 성우.
별대로. 별대로. 저 뭐?
와, 나이스. 저거 한번 해볼라 했다 저거. <laughs>
야, 근데 여기서는 존나 잘 보인다. 장.
햇빛 때문에 햇빛이 된다 이거.
와, 승모근 씨발.
좀 라보나다 이거.
이거 뭐지? 뒤로 탁 차는 거.
라보나 방금 라보나 켰잖아.
됐다 이거.
언제?
정말 한 번씩 한다 이거.
됐다.
저 매일 하루에 한 번씩 하는데.
라보나를? 뭐하노?
저거 해야지 스트레스가 풀리는 거야.
됐다. 전환.
장사 스트레스.
아니다 아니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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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길 없다. 와, 드디어 처음 받은 거 같, 이렇게 처음 받은 거 같은데? 저때 나가나? 아, 안 나가지.
아니다, 재용인데 임마. 그래. 야, 재용이는 나가는 공도 그 슬라이딩해서 살린다.
됐다 됐다 됐다
누군데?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누군데? 잘 안 보인다. 아, 44분 좀 나왔으면 좋겠다. 아.
아, 정신 싫어. 짧다.
아, 시간 그래서 경기 안 돼.
어, 됐다. 이번에 높게 줬다. 아, 이거. 어, 됐다. 재용이다. 해봐.
아, 여기서 하나 딱 들어가야지 편한데. 아, 이 컨트롤!
아.
저도 되나? 아, 모기 무슨 나 모기인가 했다.
<laughs> 어, 전쟁 났다, 전쟁.
모기가 오랜만이야.
아니, 야, 벌게 존나 많더라. 아, 짱난다.
야, 씨발.
사이.
반대쪽. 아, 그렇지. 이런 킥이 자주 나. 어? 어, 됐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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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장세 정말 성에 본 것 같은데.
아니, 나름 재용이 봤다.
야, 그럼 술 많이 먹긴 많이 먹었어.
됐다!
아.
아!
자면서 내 헛소리 존나 했다.
어?
자면서 헛소리 졸라 했다.
아, 나 이러면 들켰다.
당연히 느끼지, 씨.
아, 이거 일단 나중에.
둘이 있어, 씨.
끝났다.
지금 어째 안 느끼노, 씨. 야, 그거 안 느끼면 사람 아니다. 어디 한두 명 먹어.
니 때문에 계속 니가 똥 찍어. 여섯 명 그만했어야지. 씨발 하면 진짜 이거 뭐.
여섯 병이나 일곱 병이야.
이게 매주 금요일 날 먹나? 아니야.
아니다.
거의 한 3주 연속으로 먹은 것 같은데.
내 술상무대 엄마 술 먹으러 온다고.
집이 어디야? 집 어딘데? 동네. 니는 남부다.
아, 임마, 지 일하는 데가 서면 아니다. 아, 맞지.
아, 재용이 지긴다 진짜. 와.
때리나.
못 때리지. 앞에 재용이가 있는데.
찬양론자인데.
<laughs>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장호 올려야지.
지금 가보자 해야지.
가자, 가자!
야, 사람 잡아 사람.
가자, 가자! 박장호, 씨.
근데 전종도 킥은 되긴 되는데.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뭔데?
잡고 여유가 안 되잖아요.
어.
미들은 원래 밑에 빨리 이쁘게 잡고 딱 여유 가져줘야지. 아, 실을 좋아. 아,
아, 방금 샌드위치였는데 씨발 뚫었디.
패스가 조가달라.
음.
패스가 조가달라. 오, 잡기술 잘 써.
됐다.
돌아!
획.
아, 이상하게 돌아.
아.
아!
먹어 먹어.
전좀 힘들다. 좋다. 인사 얼굴 표정.
좋네. 잠깐만, 침 한 막혀.
정시야 보고. 아, 저도 못 차겠다. 좀 빼고 차고. 어, 이거 공 어디 갔노?
공 뺐다.
그 재용인데 형 옆에.
아니다, 용병 1위 재용일로 재용 1위 아이고 재용이로 했다.
김자.
설마 아 보기 나와. 옵사이드.
야야. 에이, 왜 안 불어? 아, 재용이가 잡았으니까 안 불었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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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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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성우 빈다. 반대. 됐다. 아, 근데 저건 찍을 수 있는 게 아니지. 보고 보고 대가리 들어. 가운데 없다.
됐다. 이제 해라. 메모리 해라.
아, 장세 수도 오늘 엮었네.
이게 맞네. 아니 뭔데 축하 그래
아야, 수박 먹고 하자.
어디 축하? 서운해.
아니다.
뭐가? 그 성우 맞다.
이거 송 이것도 있다고?
뭔데? 그래.
아, 뭐 잘안 되면 바꾸고 뭐 맛있는 거 아이가?
오, keeping 좋았다 방금.
없다, 지식 없다, 시간 없다. 가운데. 먼저 출발. 아, 늦었다.
어, 됐다. 잘 갔다.
저도 못 쳐 이제. 얘 못 잡는데 이거 다 잡네. 한번 잡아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됐다. 아, 깨비스.
몇 분인데요?
20, 40초, 42초, 43초, 44초.
4번.
어.
사랑해.
머리로. 됐다. 야, 이거 왜 그노?
저 네모난 거.
어, 이거?
어.